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이 디스플레이는 특히 사진 및 영상 작업을 하는 크리에이터들에게 매우 적합합니다. 색상이 정확하게 표현되기 때문에 작업한 콘텐츠를 그대로 다른 디바이스에서 재현할 수 있으며 터치 반응 속도도 빨라 섬세한 작업이 가능합니다. 저는 애플 아이패드 프로 엠포를 사용하면서 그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에 크게 만족했으며 앞으로도 이 제품을 꾸준히 사용할 계획입니다. 생산성과 창의력이 중요한 모든 사용자에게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. 배터리 성능은 매우 인상적입니다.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히 지속되며 충전 속도도 빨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유에스비-C 포트를 통해 다양한 액세서리와 연결할 수 있어 확장성도 매우 뛰어납니다. 또한 오지와 와이파이 육이를 지원해 어디서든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이 가능합니다. 끝으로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또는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 모델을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란 유알엘 이용해서 제품 구입 시 종류 및 옵션에 따라서 최대 삼십만 원까지 할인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